황창연 신부님의 행복 특강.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정말 행복한 나라예요. 우리나라처럼 살기 좋은 나라가 없어요. 육이오 전쟁이 끝났을 때 우리나라가 얼마나 가난했는지 아시죠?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정말 대단한 발전을 이루었어요. 지금 우리나라는 세계 경제 규모 십삼 위, 소비지수 칠 위 이탈리아보다 더 잘 살고 있어요. 그리고 올해 경제 규모가 일조 달러에 달했어요. 우리가 어렸을 때는 백억 달러 수출이 목표였어요. 그런데 이제는 일조 달러예요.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우리나라는 원조를 받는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가 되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서안을 다녀왔는데 진시황의 묘를 보러 갔었어요. 진시황을 끌던 마차가 말 네 마리였어요. 그런데 정조 임금이 아버지 묘에 갈 때는 말 백이십 마리도 채 안 됐어요. 지금 여러분이 타고 온 차는 말 백오십 마리 힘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누리고 사는지 모릅니다. 옛날에는 왕이 여름에 얼음을 먹고 싶으면 동빙고, 서빙고에서 얼음을 가져와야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집집마다 냉장고가 있어서 언제든지 얼음을 먹을 수 있어요. 정조 임금보다 우리가 훨씬 더 잘 살고 있어요. 그런데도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정신적인 문제입니다. 짧은 시간에 다른 나라들은 백 년 걸린 발전을 우리는 삼십 년, 사십 년 만에 이루었어요. 정말 대단한 나라입니다. 텔레비전, 자동차, 배, 휴대폰, 반도체 등 많은 분야에서 우리가 세계를 선도하고 있어요. 우리가 자원이 많은 것도 아니고 땅이 넓은 것도 아닌데 국민들이 성실하고 똑똑해서 이렇게 발전했어요. 그런데도 왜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행복 지수가 낮을까요? 너무 욕심이 많아서 그래요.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에 대해 감사하지 못해서 그래요. 우리나라의 산림 녹화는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개발도상국 중에서 산림 녹화를 성공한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천구백팔십 년에 산림 녹화가 끝나면서 경제 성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어요. 이렇게 산이 풍요로운 나라는 없어요. 그런데도 국민들이 행복하지 않다는 것은 문제입니다. 한류를 보세요. 우리나라 드라마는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아요. 일본 드라마는 재미없지만 우리나라 드라마는 정말 재미있어요. 중동에서도 대장금이 방영될 때 시청률이 구십 퍼센트였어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문화 선진국이에요. 그런데 왜 자살률이 세계 일 위일까요? 정신적인 수준, 행복감, 만족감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정말 만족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우리에게는 일 등 병이 있어요. 전교 일 등은 그렇다 치더라도 전국 일 등을 하라고 아들을 야구 방망이로 때리고 골프채로 때리는 건 이해가 안 갑니다. 정말 행복해지려면 일 등을 해야 할까요? 출세하면 행복해질까요? 요즘 텔레비전만 봐도 출세하고 돈 많은 사람들이 다 감옥에 가잖아요. 우리는 감옥에 가고 싶어도 안 보내주지만요. 진짜 행복한 사람은 하루하루 성실하게 나쁜 짓 안 하고 도둑질 안 하고 사는 사람입니다.
매일 일 끝나고 성당에 와서 미사 드리고 저녁에 성경 읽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 제일 행복한 사람입니다. 오천 년 역사상 지금처럼 대한민국이 이렇게 탄탄한 적은 없어요. 요즘 저는 대한민국이 너무 자랑스러워요. 강의도 다니고 해외도 다니면서 우리나라의 발전을 보면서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얼마 전에 수원 교구의 최재용 신부님이 하신 말씀인데 고속도로에 차가 막혀도 너무 기쁘다는 거예요. 어렸을 때는 차를 하루에 한 대도 못 봤는데 지금은 차가 너무 많아서 꽉 차 있으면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되었구나 하고 가슴이 터질 듯 하다는 겁니다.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이렇게 행복한 나라에서 왜 감사하지 못할까요? 환경 문제도 걱정이지만 특히 식량 문제가 걱정입니다. 우리나라의 식량 자급률이 너무 낮아요. 세종대왕이 백성을 하늘로 삼고 백성은 밥을 하늘로 삼는다고 했습니다. 먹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식량 자급률은 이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이걸 해결하지 않으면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제발 좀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국민들은 너무 잘하는데 국회는 세계 최악의 국회라고 하니 참 안타깝습니다. 이제 우리는 정말 감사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행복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첫째, 곰곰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성모님은 천사가 나타나서 아들을 가질 것이라고 했을 때 그 말의 뜻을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내 인생이 어떻게 될까? 내가 아이를 가지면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인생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계획을 세우세요. 예순 살이 되면 뭘 할 건지, 일흔 살이 되면 뭘 할 건지, 여든 살이 되면 뭘 할 건지 이런 계획을 세우세요. 둘째, 운동해야 합니다. 아프면 안 됩니다. 건강해야 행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신학생 때부터 앞으로 교우들이 기도하고 쉴 수 있는 자연 안의 공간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필립보 생태마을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여주에도 생태마을을 꾸미려고 합니다. 저는 여든 살까지 할 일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친구가 중요해요. 한 살에서 쉰 살까지는 자식, 남편, 아내가 전부예요. 그런데 쉰 살 이후부터는 자식은 떠나고 남편, 아내랑만 살아요. 그러니까 친구가 필요해요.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는 예순여섯 살 먹은 친구도 있고 일흔두 살 먹은 친구도 있고 일곱 살짜리 친구도 있어요. 나이 많은 친구는 돈도 많아요. 나이 많은 친구 많이 사귀세요. 나이 어린 친구도 사귀세요. 여러분 늙어서 자식들한테 재산 물려준다고 자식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자식이 나 신경 안 쓰고 잘 살게 하는 게 진짜 자식 도와주는 거예요. 이제는 자신을 위해 사세요. 사십, 쉰 살까지는 자식 위해 살았지만 이제는 자신을 위해 사세요. 그리고 친구를 사귀는데 돈 아끼지 마세요. 친구가 최고예요. 저는 우리 생태마을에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매년 김장도 하고 청국장도 나눠주고 친구들이랑 즐겁게 지내요. 친구가 많으면 할 일도 많고 즐거워요. 자, 이제 행복하게 살려면 텔레비전 시청을 제발 좀 줄여야 해요.
텔레비전이 문제 중에 문제예요. 할머니들 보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텔레비전만 보는 거예요. 텔레비전을 보면 몸을 구십오 퍼센트 쓰지 않는데요. 텔레비전 볼 때 가만히 앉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녁에 잠자려고 누우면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수영장 가고 성당 노인대학 가고 산에 올라갔다 오고 탁구치고 노인정에서 탁구치고 하루 종일 뛰어다니면 밤에 자지 말라고 해도 기절하듯 자요. 텔레비전 내용 뻔하지 않아요? 가난한 집 아들이 애인이 있는데 출세하고 싶어서 애인 배신하고 부잣집 딸한테 장가 가버린 거야. 그러면 여자가 이제 살고 싶지 않다 하고 한강에 뛰어내려서 죽으려고 해요. 근데 지나가던 어떤 남자가 그걸 보고 뛰어내려서 구해요. 알고 보니 그 사람이 또 갑부집 아들이야. 그런데 또 라이벌 회사의 아들이야. 그래서 원수 갚는다는 얘기고. 이런 걸 맨날 왜 보세요? 맨날 똑같은 얘기잖아요. 여러분, 인간이 팔십 년 사는 동안 잠자는데 이십육 년을 쓰고 일하는데 이십일 년을 쓴대요. 그리고 텔레비전 보는데 십 년을 쓴다는 거예요. 밥 먹는데 육 년, 사람 기다리는데 육 년을 쓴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만큼 텔레비전을 많이 보면 설거지가 쌓여요. 농민들한테 텔레비전은 할 일을 뒤로 미루게 만들고 사람을 게으르게 만들고 질서를 무너뜨리게 만드는 거예요. 텔레비전을 보려면 사건 중심의 드라마를 보세요. 애정 드라마 그런 거 보지 마시고요. 요즘 제가 본 건 뿌리 깊은 나무예요. 세종대왕이 한글 반포하는 과정이 너무 훌륭하게 나와요. 저는 그 회사에서 돈 받은 것도 없지만 너무 훌륭한 프로그램이에요. 글이 얼마나 중요한지 정말 잘 표현했더라고요. 내셔널 지오그래픽, 히스토리 채널, 평화방송 이런 걸 보라는 거예요. 텔레비전 많이 보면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대요. 움직이지 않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텔레비전 좀 줄이세요. 저한테 많은 분들이 물어요. 신부님 그렇게 바쁜데 언제 책을 세 권이나 쓰세요? 안 보면 돼요. 텔레비전 안 보면. 하루에 텔레비전 보는 시간을 책상에 앉아 있으면 책 한 권 나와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오십 년 동안 텔레비전만 보고 살겠어요? 그리고 행복하게 살려면 공부해야 돼요. 초등학교 육 년, 중등학교 육 년 배워서 예순 살까지 울꺼먹는 거예요. 그럼 예순 살부터 백 살까지 살려면 공부해야 돼요. 교장 선생님들한테도 말해요. 초등학교 절대 폐기하지 말라고. 초등학교 애들은 삼백십만 명인데 육십 세 이상은 육백만 명이에요. 그러니까 예순 살, 예순다섯 살까지 학교 다니게 해야 해요. 재산 관리 방법, 자녀들과 좋은 관계 유지하는 방법, 건강 관리 방법 등 배울 게 많아요. 졸업한 사람에게 백 살까지 살 자격증을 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행복하려면 웃어야 돼요. 마릴린 먼로가 유머 없는 남자를 상대하는 건 날감자 먹는 거랑 같다고 했어요. 삼십 년 동안 생전 웃긴 소리 한 번도 안 한 남편과 사는 건 삼십 년 동안 날감자만 먹고 산 거예요. 육십까지는 괜찮지만 백 살까지 그러면 진짜 백 년 동안 날감자만 먹고 산 거예요.
아인슈타인이 말했잖아요. 유머에서 천재성이 나온다고. 이탈리아 사람은 하루에 십구 분 웃는데 독일 사람은 칠 분, 한국 사람은 하루에 일 분 웃는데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행복 지수가 낮은 거예요. 웃는 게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웃으면 장운동이 돼서 소화도 잘 되고 피부도 예뻐져요. 그러면 사람들이 예쁘다 하니까 또 웃게 되고 그러면 계속 예뻐지는 거예요. 안 웃는 사람은 인상만 쓰니까 장운동도 안 되고 소화도 안 돼요. 그래서 인상 쓰고 주름만 생기고. 그러니까 웃는 사람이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웃는 게 정말 중요해요. 사람은 오백이십 개 근육이 있는데 마라톤 할 때 사백 개 근육이 움직여요. 그런데 웃을 때는 이백삼십 개 근육이 움직여요. 웃는 여자들, 웃는 남자들은 목 디스크도 안 걸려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라도 많이 웃고 행복하게 사세요. 여러분, 오십 세 이후 건강을 위해 기억해야 할 중요한 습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습관들을 잘 지켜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우선 폐암 예방을 위해 담배와 미세먼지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공해물질도 무시할 수 없어요. 특히 집에서 고기를 구울 때 주방 환기를 소홀히 하면 폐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집 밖에서는 미세먼지를 피하면서 집 안에서는 미세먼지를 만들어내는 셈이죠. 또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처방받은 약을 꼭 챙겨 드셔야 해요. 건강 보조식품으로 대신하려고 하지 마시고 약을 잘 복용하면 뇌졸중 같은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위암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암으로 매운 음식이 큰 영향을 미칩니다. 비빔밥에 들어가는 고추장의 자극적인 성분도 위염을 일으킬 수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매운맛을 좋아해서 위염이 생겨도 시원하다고 느끼지만 이는 위암 발생 확률을 높입니다. 또한 육십 세 이상에서는 다이어트를 조심해야 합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무리한 다이어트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비만이 아닌 경우 살을 빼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과도한 운동은 운동 스트레스를 유발해 뇌졸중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혈압계를 사서 수시로 혈압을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릴 정도로 증상이 없습니다. 삼십 세 이상이라면 정기적으로 혈압을 체크해야 합니다. 요즘은 성능 좋은 전자 혈압계를 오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어요. 집에서 수시로 혈압을 재보고 기록해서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평생 아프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병을 피하려고 하기보다는 병을 잘 관리하고 공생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모두 이 습관들을 잘 기억하셔서 건강하고 강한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